자, 3월 29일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오늘 추천 및 간단 체크 등 이전 추천주도 포함이고요. 분석도 포함이고요. 이런 부분들 말씀드리기 전에 저희 일단 무료 추천드린 종목들 모두 유튜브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이 부분은 저희가 엑셀 파일로 정리해서 카페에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유튜브 제목 아래 상세 페이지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아니시면 네이버에 왕심심 카페 검색을 해주시면 맨 위 상단에 저희 카페 이렇게 뜹니다. 들어오셔서 정보를 보셔도 되겠고, 그 카페에 올라가는 내역이 이 엑셀 파일입니다. 자, 승패 결과 나와 있고요. 이 종목들을 제가 21년도 1월부터 현재까지 쭉 기재하고 있고, 21년도 1월부터 12월 달까지 1년 최종 누계 합계, 최고 누적 수익률 기준 3451.95% 기록을 했고요. 1099승 89패, 1188개 표본 92.5% 승률을 이어간 바 있습니다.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22년도 데이터도 간략히 살펴보면요. 현재까지 4363.78% 기록했고요. 227승 10패 해서 237개 표본 95.7% 승률을 달리고 있습니다. 여기에 추가적으로 업데이트가 안 된 내용들 오늘 자정 안으로 업데이트해서 제가 카페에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마지막 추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앱클론입니다. 앱클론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VIP까지도 고려했던 종목인데 무료 추천으로 좀 올려드리도록 하겠고, 이 종목을 보는 관점은 일단 단중기 포인트, 단기 포인트 있는데 단중기 포인트로 먼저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고점을 형성할 때 3산을 찍었습니다. 혹은 뭐 전형적인 좀 쌍봉으로 보셔도 될 것 같기도 하고, 어쨌든 하향 반전 신호 중 하나죠. 3산 형성 후 쭉 밀렸고 바닥권 형성은 슈팅. 근데 이게 원 천장보다 첫 번째 천장보다 높은 천장을 형성하지 못하면 자연스럽게 추세는 하방으로 밀릴 가능성이 높아집니다. 자, 그렇게 봤을 때 라인이 이렇게 밀리기 시작했고요. 이 흐름 속에서 추세 돌파 흐름이 좀 나타나야, 추세를 깨는 흐름이 나타나야 turnaround가 가능한데, 지금 라인을 좀 이어서 이렇게 쭉 보시면요. 대략 이런 패턴입니다. 네, 이런 패턴인데 지금 약간 그 구간을 깼어요. 이 말은 즉슨 최근에 바닥권이 좀 안정적으로 형성됐다. 기존에는 하향 바닥인데 이게 계속 낮춰가는, 저점을 낮춰가는 바닥인데 최근 들어서는 그 흐름이 좀 무뎌졌고, 그리고 turnaround하는 시점도 기존에는 이렇게 하락하다가 이렇게 슈팅이 나왔다면 지금은 이렇게 바닥을 이어가다가 슈팅이 나왔기 때문에 좀 의의가 남다르다 라는 부분에서 단중기 관점 저점을 형성했을 가능성 굉장히 높다라고 볼 수 있고요. 단기적으로도 마찬가지 여러 관점에서 일단은 가장 강했던 일봉 기준 182평 라인, 이게 지금 첫 돌파 마감 나왔습니다. 이게 이때 이후 대략 한 35,000대 형성했던 이 빨간색 라인이죠. 이 라인이 지금 첫 돌파 마감이 나왔기 때문에 중장기 관점 turnaround 신호로도 읽히기도 하기 때문에 현재 적산병의 확인 기대감 충분히 노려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일단 간단히 이 정도만 말씀드리고 17,600 이하 매수를 한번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최소 3% 목표 잡고 가시고 비중 소량 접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밀리잖아요. 만약에 밀리면 오히려 담아서 가시면 크게 무리 없고, 또 비중도 조절하셔서 가시면 무조건 좀 먹고 가는 스타일의 종목 중 하나 될 수 있다라는 말씀드립니다. 자, 비슷한 관점인데 시간 관계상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종목 아모텍이고요. 아모텍도 흐름이 좀 비슷합니다. 비슷한데 그런 흐름 속에서 최근 흐름은 유독 이때랑 비슷하게 좀 더 안정적인, 그러니까 이게 브레이킹 신호라고 하거든요. 하향 흐름을 이어가다가 이렇게 빠지다가 이렇게 약간 횡보를 좀 이어가죠. 바닥을 다지기 위해서. 근데 이게 또 빠지고 또 빠집니다. 근데 이 구간 속에 아무래도 가장 좋은 신호는요, 이렇게 빠지는 흐름, 그리고 약한 횡보 구간보다는 이렇게 오랫동안 횡보를 좀 그리는 이런 포인트가 필요하겠죠. 그러니까 하락하다가 이 정도 횡보 말고요, 이런 횡보, 이 정도 넓은 초원 구간이 좀 형성이 돼야 turnaround 기대가 가능하고, 또 저점이 사실상 이전 저점이 여기였다 라고 한다면 여기에 저점을 다질 때 아무래도 바닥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근데 지금 보시면 이 포인트가 이 포인트와 비슷해요. 그리고 이 횡보 기간이 이때만큼 깁니다. 이 말은 즉슨 저점을 다지는 신호 중 하나로 해석을 할 수 있다. 해서 여러 가지 말씀드릴 부분이 많지만 짧게 끊어서 27,150 이하 매수를 추천드리고요. 3% 목표 잡고 가시고 비중 소량 접근에 라인을 좀 드리면 10분봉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62평 잡아주시고 이탈 마감 시 매도입니다. 그러지 않으면 가져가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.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고 다음 시간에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